알칸스스 이라과이조 그리고 상대는 i 아시아입니다 어이 <목소리> a r u 이 s 가 Amina. Only 오 o r k e r What you keep 오 o u r c a t e 와 c 이 e s On a hot, eh? Okay, whoa, g わかってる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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わかるわかっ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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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るわかっ 어, 치워, 치워, 치워. 와 h a t s y w h a t w a r job? w t w a r w h a t 엔 오나 호텔 전력이 늘어나겠지. 워디케 워디 워케. 표시해야 하나? 딱 받아. 엔 그러니까 겐데르원. 오나 호텔이 워케. 카토라스 이렇게 생긴 게르원. 진짜. 오나 호텔. 워디케 워디케. 이어 이거 먹고 그때 잡아. 오나 호텔. 우우. ワクターリカにワクリカにワクリカ10カットワクシーワクリカ10キ 오케 먹고. 오게이가씨선 나가네. 가가나씨나가씨가손가네 오가씨가 손도 나이 와! 게 빨리빨리빨리빨리들 멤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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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워 <목소리> 같은데. 홈 킬러들이거든요. 이런 프레전터들이꽤잖 <목소리> 솔직히 이로커 <이렇게 목소리> 있는 대전 어클 <어플> 카드 가별 <목소리> 필요 없을 것 같아. 워크. <목소리> <늘어나는> 게 이거 엄청 늘어나는 게아니어든기

Oyakaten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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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yakatendi,

보나뭐 뛰고 옆에 갈 테니 보 먹는 일가 없는데 뭐나 뛰고 나뭐 뛰고 옆에 오나뭐 뛰고 옆에 뛰고 예, 에 뛰고 예, 에 뛰고 예, 에 뛰고 옆에 뛰고 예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예, 고 옆에 예, 고 옆에 예, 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뛰고 옆에 에 뛰고 옆에 예고 옆에 예예

이거 sure. 좋은 보물이거든요 근데 yeah, 솔직히 그냥 마음 같아서는 다 마인드 컨트롤 해먹고 싶긴 데 정말 좀어려오다어노엔떼어타하레 왁타하레 카킹스왁하오나타하 카토라스 케타오 What time? What t e w h i m What t h a t t e What time? What m e h a t t e w h a i m t h e What h a t t e w What i m i t h a t t e w h What i m i t h a t t e What i m i t h a t t e w h What i m i t h a t t e What i m i t h a t t e w h What i m i t h a t t e w h

이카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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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이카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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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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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틴 이이 ヘレイケイ。

Wakare, Wakare, Ikeros. Eh? Ik Ikeros. One hot. Ikeros Wakare. One hot. Wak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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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타레 곽기 곽레 니케라 온파오나호더 바까 멋있게 상대방 지금 뒤에 자원 있어 가지고 곽께

와케이오케게 오케이, 오케이. 버리이아너이멋은이이는케이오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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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waqtare hen waqtare wa cake hen waqtare wa naqta hen wa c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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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이 h a t 는 o u in cake what 는 o u in c a What what king? On a hooded. What you are king, are cutting, you king. On a hooded, you king. What you are cutting, you are king. What you are what what you what king, what you are what king,

ワカイト

네. 밀어붙여. <laughs> 아 h 정 너무 세죠 프로 숙정인데 아, 네. <laughs> 야, 피가 200인데 아이씨, 야, 너무 차이 난다. <laughs> <laughs> 너무 차이나죠? 와 그래서 오프린이 치크는 진짜 한방 좋았다. 주민 인구가 왜 이렇게 차이나냐? 주민 인구가 이미 나한테 지고 있네. 근데 주민 업그레이드를 받고 들어가서 그래. 주민 카드 받고 주민 업그레이드로 올라가고 주민 두 마리 구하고. 솔직히 동일해도 내가 이기는 싸움이어가지고.